안녕하세요. 자, 오늘 문제 받았죠? 예, 예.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자, 지난주에 우리가 전전주에 다 배운 거죠. 여기 한번 봐봐요. 자, 문제 1번 한번 봅시다. 자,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지목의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 이게 뭘까요? 그 옆에다 하나 써요. 자, 이게 대표적인 뭘까요? 지목 법정주의를 나타내요. 이제 법률로 몇 개를 정해놨죠? 28개. 그렇죠? 28개. 자, 이게 기본적으로 문제 1번은 학개론에서 많이 출제되는 문제 형태입니다. 그래서 1번 한번 봐봐요. 잡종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자, 과수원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과수원 하면 뭐가 기억나요? 자, 집단적으로 재배. 또 하나는 뭐예요? 과수류 제외. 과수류 제외 그러면 안 되죠. 건축물의 부지를 대로 한다는 규정이 있죠. 그래서 과수원 거기까지 기억해 두셔야 되고. 3번은 양어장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양식장이라는 지목은 없어요. 그러면 양어장은 육상이 수상이에요? 육상. 그 옆에다 하나 써놔요. 대표적으로 뭐예요? 자, 복습 한번 해봐요. 축양장은 뭐예요? 양어장입니다. 양어장. 고기 새끼 부화장이거든. 그리고 특히 조심해 놓고요. 양어장이다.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경마장이 있죠. 경마장은 뭐가 될까요? 유원지가 되죠. 유원지. 자, 그러면 승마장은 뭐가 될까요? 체육용지가 되죠. 체육용지. 자, 경륜장은 뭐가 될까요? 체육용지, 체육용지. 요거 4개 많이 헷갈리니까 다시 한번 점검해 놓을까요? 그러면 축양장은 양어장이, 양식장이 아니라 뭐예요? 양어장. 경마장은 유원지, 승마장은 체육용지, 경륜장은 체육용지. 자, 하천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하천은 거기 옆에다 써놔요. 바로 대규모 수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점검해 가는 겁니다. 우리가 콩나물이잖아요. 콩나물. 우리 콩나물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콩나물은 어때요? 물 주면 물은 빠져요, 안 빠져요? 빠져요. 키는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아침에 뭐 10문제, 사소한 10문제지만 10문제가 자꾸 쌓이면 뭐 12문제 만점 맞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콩나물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애로도 슬퍼도 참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5번에 비행장 용지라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비행장 용지는 뭐예요? 잡종지가 돼. 잡종지. 그래서 정답은 몇 번? 5번이 되는 거죠. 자, 1번 문제 형태는 자주 출제되고 있어요. 지목법정주의와 관련돼서. 그러면 여기 이제 몇 개 여쭤봐 드릴게요. 자, 공원용지라는 지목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공원용지라는 지목은 없죠. 그건 뭐예요? 공원 이렇게 되죠. 자, 주유소라는 지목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주유소 용지지. 자, 주차장 용지라는 지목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 주차장이지. 그러니까 정답은 몇 번? 5번. 이렇게 이제. 자, 2번, 문제 2번은 어때요? 문제 2번은 이건 감으로 찍어야 돼요. 감으로. 여러 문제도 이제 종종 이제 감으로 찍어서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이 문제가 틀렸다 그러면 뭐가 없어요? <laughs> 감이 없는 겁니다. 감. 자, 한번 볼까요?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령상 지목 28가지 중에서 면적이 가장 넓은 지목은 뭘까요? 임야죠. 전국토가 70%가 임야니까 정답은 몇 번이다? 1번. 그러면 여기 만약에 여기에서 가장 면적이 적은 지역 그럼 몇 번이 될까요? 아, 4번이 아니라 2번이 돼요. 2번. 강천지가 됩니다. 자, 강천지 그러면 가로 열고 옆에다 써놔요. 용출이라고 하나 써놔요. 용출, 용출. 항상 강천지 나오면 용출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면 이 문제도 이제 감적으로 풀어야 돼요. 가장 넓다. 뭐가 돼요? 임야. 임야죠. 가장 좁은 지역. 그럼 뭐예요? 강천지. 강천지 그러면 용출. 이렇게 기억해 둘 필요가 있어요. 정답은 몇 번이다? 1번. 이렇게. 자, 문제 3번과 관련돼서 문제 3번은 가장 전형적인 문제죠. 우리 지목에서, 지목의 분류에서 지목의 내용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럼 저희가 이제 한 2주 지났으니까 한번 저희가 문제 2번 같은 문제 3번도 이제 기억을 더듬어 놔야 된다라는 거예요. 옳은 거예요, 틀린 거예요? 틀린 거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1번 가볼까요? 지목은 지적도 임야도 등록할 때 부호로 표기한다. 부호 줄 쳐놓고요. 그러면 요 지문과 관련돼서 저희가 기억해 더듬어 놔야죠. 무슨 도장이죠? 목도장이죠. 그러면 지목은 끝자리가 도하고 장에만 등록되죠. 장은 무슨 대장이에요? 토지대장, 임야대장, 정식 명칭, 지적도 임야도는 약식 명칭으로서 원칙은 두 문자, 예적으로는 차문자, 차문자 4개가 있죠. 뭐가 있어요? 장, 차, 천, 언, 언. 그러면 장이 뭐예요? 공장용지, 주차장, 하천, 유원지. 이렇게 탁탁탁 정리가 돼 있어야 돼요. 자, 근데 요 목도장에만 너무 집착되어 있지 말고 우리가 이제 지목과 관련돼서 지목이 등록되는 거 대표적으로 우리가 기억해 둘 거, 요 지문으로 해서 뭐가 있어요? 바로 지상경계점 등록부에도 뭐가 등록되죠? 지목이 등록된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고, 또 하나 뭐예요? 부동산 종합공부. 지난주 마지막 시간에 배운 거 있죠. 부동산 종합공부에도 뭐가 등록된다? 지목이 등록된다. 지적공부와 관련돼서는 대표적으로 무슨 도장이? 목도장. 그러면 지목과 관련된 설명 중에서 자, 지목이 등록될 사항으로 바르게 묶인 거, 그러면 지상경계점 등록부, 부동산 종합공부, 대표적으로 뭐예요? 목도장. 즉 뭐예요? 1번은 그럼 맞아요, 틀려요? 맞네.
자, 이번 지문 온수약수 석유 등을 일정한 장소로 운송하는 송수관 송유관 및 저장시설의 부재와 지목은 강천지로 한다. 어때요? X. 강천지에서 뭐다? 제외. 이번 지문은 굳이 잡는다면 뭐에 잡정지로 잡아줄 수가 있어요. 근데 논란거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대표적으로 잡정지로 한다. 그럼 틀린 지문은 아니에요. 대표적으로 그러면 정확하게 나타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 강천지에서 제외 포함, 제외. 이렇게 나타나는 게 정확한 정답이겠죠. 문제 2번에서 틀린 거 정답은 몇 번? 2번 이렇게 된다라는 거네. 자, 3번 보죠. 필지마다 하나의 지목을 설정해야 된다. 이게 뭘까요? 일필 일목의 원칙. 다른 말로 뭐의 옆에다가 단식 지목 이렇게 딱 정리가 돼 있어야 돼요. 단식 지목이다. 하나의 필지에는 몇 개 지목? 하나의 지목이죠. 자, 4번은 어디를 초점으로 맞춰놔야 돼? 한 필지가 둘 이상의 용도로 활용되는 경우에 주된 용도, 여기가 포인트죠. 주된 용도를 종된 용도로 고치면 X가 돼요. 주된 용도에 따라서 지목을 설정해야 된다. 가로 열고 뭐라고 써놔야 돼요? 주지목 추정의 원칙 이렇게. 자, 주지목 추정의 원칙이라고 이렇게 써놓고 줄 쳐놓고 어디에다 규정해놨죠? 또 다 까먹었죠. 사적지. 그렇죠. 사적지. 사적지에다 법적 근거가 있죠. 그럼 법주산의 상사사적 등 뭐가 되죠? 종교 용지가 돼요. 그럼 학교 내 사적지는 학교 용지, 공원 내 사적지는 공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게 대표적인 주지목 추정의 원칙이다. 그러면 4번은 맞네요. 5번은 토지가 일시적 또는 임시적 용도로 사용될 때 지목을 변경하지 않는다. 요 지문은 뭘 나타내요? 이렇게 써놔야죠. 뭐라고 써놨죠? 영속성의 원칙. 다른 말로 뭐예요? 일시 변경 불변의 원칙이다. 변경 불변의 원칙. 그럼 요거는 어디에다 규정해놨어요? 잡정지. 이렇게 해서. 그럼 문제 3번과 관련돼서도 5개 지문 중에 한 두세 개 지문은 매년 유입되고 있어요. 그럼 자기가 답을 해오는 것보다도 이렇게 해서 문제 3번을 딱 마무리해 놓으면 됩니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봐봐요. 자, 지목과 관련돼서 자주 출제되는 거. 우리 타문자 원칙 몇 개? 장, 차, 천, 언. 장은 뭐예요? 공장용지, 주차장, 하천, 유원지. 그러면 문제 3번의 정답은 몇 번이다? 2번. 이렇게. 자, 문제 3번, 4번과 관련돼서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령상 지목의 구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나와 있네. 1번은 어디가 키워드예요?
산림 및 원야를 이루고 있는 줄 쳐놓고 그럼 툭 치면 잡종지가 아니라 뭐예요? 임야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자, 여기와 관련돼서 그러면 1번 지문과 관련돼서 우리가 조심할 거는 혹시 나열행에 여기에 있는지를 조심해서 다뤄놓으라 그랬어요. 간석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간석지는 갯벌입니다. 갯벌로서 요거는 임야라는 지목에서 삭제가 되었다라는 거 조심해서 다뤄놔야 돼요. 그러면 여기에서 그러면 1번 지문에서 산림 및 원야를 이루고 있는 이거는 뭐예요? 툭 치면 임야 이렇게 가야 되겠죠. 자, 2번은 어디가 포인트예요? 포인트예요. 영출. 영출 그러면 어디예요? 주유소용지가 아니라 강천지. 2번은 X가 되고 3번 지문은 가수원을 집단적으로 재배. 좋아요. 여기까지는 좋죠. 자, 접속된 주거용 건축물의 부지는 뭐가 되죠? 대. 그래서 3번도 X가 되죠. 그러면 3번 지문과 관련돼서 건축물의 부지를 대로한다는 규정 옆에다 하나 몇 개 써봐야죠. 자기가 목장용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가수원이 있고, 그 다음에 묘지가 있다라는 거. 묘지. 그럼 요석에는 건축물의 부지를 대로한다는 규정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요거는 어디로 연결될까요? 자, 양립지의 뭐예요? 제한으로 연결이 돼요. 양립지의 제한. 양립지의 제한 요건과 관련돼서 기억을 더듬어 놔야 돼. 첫 번째, 정된 토지의 지목이 대 10% 초과, 330제곱미터 초과. 그때는 양립해봐야 된다. 제한. 그러면 건축물의 부지를 대로한다는 규정, 목장용지, 가수원, 묘지 기억해 두셔야 돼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3번은 전자는 가수원, 후자는 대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자, 4번은 용수 배수를 위해서 일정한 형태를 갖춘 인공, 여기가 포인트죠. 인공 특징 뭐로 빠져요? 유지가 아니라 구거가 돼. 그럼 4번은 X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5번은 물건 등을 보관하거나 저장하기 위해서 독립, 여기 포인트네요. 독립적으로 설치된 보관시설의 부지와 이에 접속된 부속시설의 부지는 창고용지. 맞아요? 틀려요? 맞죠? 그럼 5번 지문과 관련돼서 가장 최근에 늘어난 지목 몇 개가 있어요? 4개를 한번 쓸 줄 알아야 돼요. 대표적으로 창고용지가 있죠. 또 뭐가 있어요? 주유소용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가 있죠? 주차장이 있죠. 하나 더 든다면 양어장. 그러면 가장 최근에 늘어난 지목을 골라라. 그러면 요 4개를 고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창고용지, 주유소용지, 주차장, 양어장. 요 창고용지와 주유소용지와 주차장은 어디에서 분리된 지목이죠? 잡종지, 양어장은 유지. 딱 기억해 두시면 돼요. 그러면 문제 4번의 정답은 몇 번이다? 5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문제 5번과 관련돼서는 요거는 감평 문제, 감정평가사 기출문제로서 요런 이제 스타일로 우리가 또 출제되는 경우도 있고요. 문제 5번과 관련돼서 우리가 기억해 둘 거는, 자, 한번 보죠. 자, 다음 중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령상 다음의 설명에 해당되는 지목은, 그럼 요 박스 안에서 포인트를 두 군데를 불러봐요. 인공, 또 하나는 소규모 수로. 그럼 소규모 수로 그러면 어디로 갈까요? 구거. 그래서 항상 문제 5번과 관련돼서 우리 지목은 키워드를 잡으라고요. 그러면 인공이 나왔다. 그러면 자, 소규모 수로가 나왔다. 그러면 요걸 딱 생각하면 뭐가 생각나야 돼? 구거가 생각나야죠. 그러면 소규모 수로에 대비된 게 대규모 수로죠. 그러면 대규모 수로는 뭐가 될까요? 이거는 하천이 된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그래서 문제 5번의 정답은 몇 번? 5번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1번과 관련돼서 이제 1번은 제방, 제방이라는 지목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러면 제방의 대표 선수가 뭐가 있을까요? 방조제. 그래서 1번 옆에다는 방조제라고 딱 써놔요. 방조제. 자, 방조제라는 지목은 없어요. 방조제의 지목은 뭐가 된다? 제방. 자꾸 더듬어 놔요. 자, 그러면서 2번에 유지가 나오네. 유지. 유지 그러면 대표적으로 뭘 기억해두라고 그랬어요? 자, 소류지를 하나 생각해놓고, 소류지, 소류지. 작은 옹달섬이죠. 소류지. 또 하나 기억해둘 거는, 자, 배수가 잘 되지 않은 토지는 뭘로 한다? 유지. 자꾸 이렇게 공부를 해야 진짜 공부다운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유지와 관련돼서는 그 정도. 3번은 뭐가 있죠? 하천. 하천은 무슨 수로? 대규모 수로. 강천지, 영출. 정답은 5번. 이렇게 나타나야 됩니다. 자, 그러면 문제 5번의 정답은 5번이 되고요. 6번은 진보물. 지목을 지적도의 묘도에 등록할 때 부호로 표기해야 된다. 다음 중 지목과 부호의 연결이 옳은 것은, 철도용지는 뭐예요? 철. 맞네요. 자, 그러면 공장용지는 뭘로 표시해야 돼? 장. 그러면 장 틀렸죠. 주유소용지는 주, 목장용지는 목, 양어장은 양. 그래서 정답은 몇 번? 1번. 요 정도 착착착착 나와줘야 된다라는 거. 자, 문제 7번과 관련돼서는 우리가 보죠. 자, 우리 한번 경계와 관련돼서 몇 개 점검하고 갑시다. 자, 이제 새로 부팅하는 거니까. 자, 경계 결정 기준과 관련돼서 이거는 아무 말이 없다. 특별한 사정이 없죠. 중앙. 요거는 뭐예요? 하단부. 자, 요렇게 절토된 부분은 뭐예요? 상단부. 해면은 최대 만조 2, 호수는 최대 만수 2, 제방은 바깥쪽 어깨선이 되죠. 요거는 특별한 사정이 발생했으면 뭐에 따라서? 소유권에 따라서, 실제 경계에 따르죠.
그럼 높낮이가 없는 경우, 소유자가 다른 경우 중앙에 따른다. 어때? X. 그걸 요 세 개는 항상 대비를 좀 해둬야 돼요. 그래서 이제 가장 문제 7번 형태가 경계에서 제일 많이 출제되는 형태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점검 한번 해보죠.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령상 지상 경계의 결정 기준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단 지상 경계의 구역을 형성하는 구조물의 소유자가 다른 경우는 뭐한다? 제외한다. 그러면 기역에 가서 한번 포인트가 어디예요? 없으면 중앙, 니은은 하단부, 디귿은 절상, 해면 수면에 접할 때는 최대 만조위, 최대 만수위. 그러면 제방은 안쪽이 바깥쪽이 바깥쪽. 그럼 정답은 5번. 이렇게 해서 경계 결정 규정과 관련돼서 제일 많이 출제된 형태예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인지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다시 한번 잡아보죠. 영어는 뭐예요? 중앙, 영어는 하단부, 절도된 부분은 절상, 최대 만조위, 최대 만수위, 바깥쪽 어깨선. 딱 기억해 둘 필요가 있어요. 정답은 몇 번이다? 5번. 이렇게 되는 거네. 자, 8번과 관련돼서 우리 경계 한 문제 더 풀어보죠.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령상 지상경계 이치 표시 및 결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번 지문 보면 뭐라고 딱 생각이 나야 돼요. 약방의 감초 지문이죠. 자, 지상경계는 뚝담장이나 그 밖의 구역의 목표가 될 만한 구조물 및 경계점 표지로 표시한다. 감초 지문입니다. 자, 작년에 2.5점짜리가 2번이죠. 2번은 어디가 포인트예요? 지상경계. 거기를 항상 먼저 잡아요. 그러면 지상경계 그러면 뭐예요? 지상경계점 등록부. 작년에 이 2번 지문을 뭘로 장난쳤어요? 경계점 좌표 등록부로 장난쳤다고. 그럼 2번 지문은 올해 또 나올 수 있어요. 2번 지문에 대해서는 또다시 앞에 별표 하나 놓고 뭘로 장난칠 수 있을까요? 지적소관청을 시도지사로 장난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 지상경계점에 뭐가 등록돼요? 대표적으로 소재, 지번, 지목 기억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2번은 오네요. 자, 3번은 어디가 포인트예요? 지상경계의 구역을 형성하는 구조물의 소유자가 다른 경우, 거기가 포인트죠. 소유자가 다른 경우 그 소유권에 따라서 지상경계를 결정한다. 이 말은 특별한 사정이 있다. 그럼 무슨 경계죠? 실제 경계. 그래서 3번은 맞네요. 그러면 4번 지문은 어디를 포인트로 잡아요? 4번 한번 읽어보세요. 어디가 포인트예요? 분할이죠. 분할. 분할. 요 4번은 외울 필요가 없어요. 4번은 분할로서 잡아봐요. 이렇게 분할했잖아요. 그럼 분할했으니까 뭐가 생겼죠? 지상경계가 생겼죠. 여기에다 말뚝 박아요, 안 박아요? 박아. 이게 뭔데?
경계점 표시. 그렇죠. 그럼 가볼까요? 자, 행정기관의 장 또는 지방자치단체장이 토지를 취득하기 위해서 분할하려는 경우 지상 경계점에 경계점 표지를 설치한 후 지적 측량을 할 수 있다. 그러면 여기에서 포인트는 분할, 또 하나는 경계점 표지. 이거는 읽어보고 이거는 외울 필요가 없어요. 요건 4번 지문은 그냥 숙지해 놓으면 돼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게 몇 번이에요? 5번이죠. 5번. 자, 5번 우리 암기가 됐는지 테스트 한번 해봅시다. 자, 지상 건축물을 걸리게 원칙적으로 관통하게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외적으로 가능하죠. 이제 그만 이제 이해하고 탁 치면 뭐예요? 이게 이제 학사공도 나와야 돼요. 학사공도. 학이 뭐예요? 확정 판결, 도시개발사업, 공공사업, 도시군 관리계획선. 그래서 학사공도. 공공사업에서 8개 지목 뭐가 있어요? 한번 불러줘요. 학철수, 천재구, 유도. 그래서 학이 뭐예요? 학교용지, 철도용지, 수도용지, 하천, 제방, 구거, 유지, 도, 도로죠. 그래서 원칙적으로 지상 건축물을 걸리게 간토하게 할 수 없으나 학사공도. <clears throat> 그러면 거기 5번 지문은 뭐가 딱 보여야 돼? 도시개발 사업에서 사자가 딱 보여야 돼. 사자. 자, 도시개발 사업의 <clears throat> 사업시행자가 사업지의 경계를 결정하기 위해서 토지를 분할한 경우 지상 경계는 지상 건축물을 걸리게 결정해서는 아니 된다. 틀렸죠. 아니 된다가 아니라 된다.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정답은 5번 이렇게 돼요. 자, 6월달 모의고사, 5월달 모의고사에 5번 지문은 뭐 많이 출제됐어요. 5월달. 뭐, 딴하고 모의고사 보면 아마 거진 보면 5번에다 초점을 맞춰서 많이 출제하고 있고요. 24일 때 대표적으로 기출문제고. <clears throat> 자, 그럼 다시 한번 원칙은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예외적으로 되죠. 읽어봐요. 학사공도, 확정판결, 도시개발사업, 공공사업, 도시군 관리계획선, 공공사업에서 8개 지목, 학철수, 천재구, 유도. 정답은 5번 이렇게 나타나야 돼요. 자, 문제 9번과 관련돼서 이제 면적은 딱 두 문제 정도만 자기가 정확하게 해놓으면 됩니다. 문제 9번과 관련돼서. 옳은 거예요, 틀린 거예요? 자, 틀린 거네. 자, 1번에 보니까 면적은 토지대장 경계점 좌표 등록부에 등록될 사항이다. 어때? X. 1번은 뭐예요? X죠. <clears throat> 1번과 관련돼서 어떻게 숙지하라고 그랬어요? 면장. 면적은 끝자리가 장. 그럼 뭐가 빠져야 돼? 경계점 좌표 등록부. 무슨 대장으로 고쳐야 돼? 임야대장. 이렇게. 그러니까 요 1번 지문 면장, 면장 생각이 나야 돼요. 조건 반사로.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몇 개 점검해 봅시다. 지난주에 배웠던 거. 소재.
공통, 집은 공통, 지목은 무슨 도장? 목도장. 자, 그러면 소유자는 뭐예요? 소대장. 이런 것들은 이제 대표적으로 딱 기억해두고 여기까지 한번 더 합시다. 축척. 축척은 축도장. 그러면 축척은 끝자리가 도하고 장애. 소유자는 뭐예요? 소대장. 대장은 몇 종류? 네 종류. 토, 임, 공대. 이렇게 딱딱딱 끊어줘야 돼요. 지목은 목도장, 공통, 공통, 면장. 정답은 1번. 이렇게. <clears throat> 자, 문제 2번과 관련돼서 지적도의 축척이 600분의 1 줄쳐놔봐요. 600분의 1. 600분의 1은 뭐예요? 대축척, 소축척. 대축척. 그 밑에다 0.1이라고 딱 써요. 0.1. 그럼 마무리 주면 되죠. 자, 600분의 1 지역의 토지 면적은 <clears throat> 제곱미터 이하 한 자리 단위로 등록한다. 결론은 0.1이죠. 맞네요. 자, 3번은 지적도의 축척이 1200분의 1이다. 줄 쳐놔봐요. 그러면 등록 면적 단위가 거기에다 1이라고 써봐야죠. 1. 근데 지금 산출 면적이 1제곱미터 미만이야. 그럼 뭘로 등록하죠? 1제곱미터로. 자꾸 그렇게 이제 조건 판서로 나와줘야 돼요. 자, 만약에 이렇게 한번 3번 지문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자고요. 만약에 이렇게 나왔다. 123.561이 나왔다. 자, 2200분의 1이다. 그러면 단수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그러면 봐봐요. 자, 0. 그러면 1이 커요? 123.561이 커요? 이게 크죠? 그러면 첫째 자리를 기준으로 하는데 첫째 자리로 딱 잘라준 게 아니라 5를 초과했죠. 그럼 여기는 홀수 짝수 볼 게 있어 없어? 없어. 얼마예요? 124. 이렇게 해서 자꾸 저희가 뭐예요? 응용할 수 있는 뭐예요? 그 시스템을 딱 형성해 놓으라는 겁니다. 그러면 3번은 맞네요. 자, 임야도에 등록된 축척이 6000분의 1, 거기에다 줄 쳐놓고, 그럼 등록 면적 단위가 뭐죠? 1제곱미터. 그러면 산출 면적이 1제곱미터 미만이래. 그러면 1제곱미터하고 1제곱미터 미만하고 비교해봐요. 어디가 크죠? 1이 크죠. 그럼 뭘로 등록해? 1제곱미터로. 자꾸 그 연습을 해야 돼요. 자, 5번에 경계점 좌표 등록부에 줄 한번 쳐놓고요. 그러면 경계점 좌표 등록부는 대축척 지역이야. 그럼 0.1이라고 써요. 그러면 0.1이 커, 0.1 미만이 커. 0.1 미만이 커요. 그럼 뭘로 등록한다? 0.1로 연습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 5번 지문과 관련돼서 이렇게 한번 자 밑에다 샘플을 하나 만들어 놔 봅시다.
자, 요 <clears throat> 문제를 한번 우리가 한번 풀어봐요. 자, 경계점 좌표 등록부 시행지역에서 산출 면적이 123.45를 단수 처리하면 단축척은 1200분의 1이다. 정답은? 단축척은 1200분의 1이에요. 자, 정답은? 혹시 뭐 출제원이, 자, 그럼 한번 봅시다. 자, 다시 한번 점검해보죠. 경계점 좌표 등록부 시행지역의 산출 면적이 얼마예요? 123.45를 단수 처리하라고 그랬죠. 요 축척은 함정이에요. 경계점 좌표 등록부는 축척과 상관없이 무조건 소수 첫째 자리까지야. 그러니까 어렵게 출제하면 여기까지 생각을 하고 있어야 돼요. 경계점 좌표 등록부는 축척과 상관이 없어. 무조건 소수 첫째 자리 얼마예요? 0.1로. 자, 그러면 여기 봐봐. 5로 끝났죠. 앞에 홀수의 짝수예요. 짝수는 버려라. 얼마 더? 123.4. 요거 혹시 요 함정에 걸릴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니까 경계점 좌표 등록부 시행지역은 축척과 상관이 있어 없어? 없어. 그거 요거에 속지 말라는 겁니다. 요것도 단수 처리와 관련돼서 고난도 지문이에요. 혹시 요거 단서 때문에 뭐의 사람들이 혼란을 가정할 수 있어요. 그러면 경계점 좌표 등록부는 축척과 상관이 있다 없다? 없다. 그러면 소수 몇째 자리? 첫째 자리. 그러니까 요거에 속아서는 절대 안 돼요. 그러면 정답은 얼마로 단수 처리? 123.4. 무슨 오입했죠? 5, 4, 5, 2. 오케이. 그래서 5번과 관련돼서도 여기 주의라고 하나 써놓고 마무리 딱 해놓고요. 자, 그럼 문제 10번과 관련돼서 우리가 한번 보죠. 문제 10번. 자, 문제 10번은 지적지의 축척이 1200분의 1이래. 줄 한번 쳐놔봐요. 1200분의 1. 그러면 거기 밑에가 이제 등록 면적 단위를 0.1이라고 써요. 이제 요렇게 문제를 풀어달라고 연습을. 0.1이죠. 그러면 0.1이니까 지금 산출 면적이 얼마예요? 123.5죠. 그러면 지금 등록 면적 단위가 커요? 산출 면적이 커요? 산출 면적. 요렇게 계산을 하라고. 그러면 여기 이제 자, 1인가요? 예, 1이네요. 1이죠. 1이 커요? 123.5가 커요. 123.5. 그러면 또 첫째 자리가 5로 끝났네. 홀수의 짝수예요. 홀수. 에러 안 에러? 에러. 에러면 붙여줘. 얼마요? 124. 그러면 정답은 몇 번? 3번. 이렇게 되네.
그럼 오늘 10문제 중에서 <clears throat> 다 맞았다 그러면 한 시험장 가서 요 정도 수준 이하야. 그러니까 한 4문제에서 5문제 우리가 승부처를 걸 수 있는 거예요. 오늘 10문제 중에서 몇 문제가 출제되나? 많게는 5문제, 적게는 4문제가 출제된다라는 거. 그래서 그러니까 우습게 보지 말고요. 자기가 꼼꼼하게 확인하는 거야. 그러니까 문제는 어려운 문제만 나오는 게 아니라는 거. 그걸 기억해 둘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뭐예요? 지적 공부와 관련돼서 또 공부하고 와서 한번 봐요. 티끌모아 태산이라고 하나씩 하나씩 농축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잠시 쉬어서 자, 요약집 준비 좀 해놓고요. 자, 그래서 잠시 쉬었다 들어가겠습니다.